불평은 마귀가 우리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기 때문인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왜 타락했습니까? 마귀가 성공적으로 저들의 마음속에 불평을 심어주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평이 결국 반역죄를 짓게 하고 타락하여 에덴에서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무시무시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마귀는 온갖 궤계를 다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 불평을 말하게 말하고, 불평 말하니 그 마음문을 열고 들어가서 반역의 죄를 짓게 만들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망과 불평은 마귀가 사람의 마음을 점령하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감사의 영적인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부모의 은혜에 감사하고 스승의 은혜에 감사하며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웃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감사는 객관적으로 볼 때 지극히 자기중심주의적이고 이기주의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감사는 자기 개인의 이해관계에 직접 간접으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내게 유익되지 못할 때, 내가 손해가 오고 고통이 다가올 때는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감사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그만치 천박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에게 유익될 때뿐 아니라 손해와 고통이 될 때도 범사에 감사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실까요? 첫째로 불평은 마귀가 우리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왜 타락했습니까? 마귀가 성공적으로 저들의 마음속에 불평을 심어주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귀가 하와에게 와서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들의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궤변을 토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산 모든 실과의 나무를 다 먹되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아는 실과는 먹지 말라, 너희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려 했는데 그것을 거꾸로 해석해서 모든 실과를 다 먹지 말라고 하더냐. 이것은 벌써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 불평을 심어주는 마귀의 궤계인 것입니다. 하와는 말하기를 동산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했지 죽을까 하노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마귀는 말하기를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선악을 안다는 것은 주권적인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너가 선악을 먹는 날에는 너도 좋고 나쁜 것을 마음대로 판단할 수 있는 주권적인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되는 것이 셈이 나서 선악과를 따먹지 못하게 했다. 그렇게 불평을 심어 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평이 결국 반역죄를 짓게 하고 타락하여 에덴에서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무시무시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마귀는 온갖 궤계를 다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 불평을 말하게 말하고, 불평 말하니 그 마문을 열고 들어가서 반역의 죄를 짓게 만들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망과 불평은 마귀가 사람의 마음을 점령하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로 육 절에 보면 광야에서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하다가 불뱀에 물려 죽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진행하여 홍해길로 쫓아 에돔 땅을 둘러 행하려 하였다가 길로 인하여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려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고, 이곳에는 식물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박한 식물을 싫어하노라며 야훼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할 만합니다. 그들은 광야를 지나면서 길이 험하고 고달프고 괴로웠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음식도 없고 물이 없었습니다. 불평할 만합니다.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원망과 불평은 결국 그들에게 심판을 가지고 마는 것입니다. 광야에는 원래 불뱀이 많이 서식했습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었었어요. 그러나 원망과 불평을 할 때 하나님은 그 막는 손길을 떼버리고 말았어요. 그러자 광야에 서식하는 불뱀들이 달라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물어서 많이 죽게 만든 것입니다. 결국 원망과 불평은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마귀의 궤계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산 사건은 민수기 십일 장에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이 불을 보내어서 그들의 진을 살른 적이십니다. 여리고 정탐 후에 그들은 악평한 열 명은 재앙으로 죽고 그 말 듣고 백성이 밤새 통곡하고 원망하자 그 백성들을 다 광야로 회진시켜 광야에서 멸함을 받게 한 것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로 삼십 절에 보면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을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떨어질 것이라. 너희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함을 받은 자 곧 나를 원망한 자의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로 거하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얼마나 무시무시한 심판이요 하나님의 진노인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해서 정탐에 들어가 보니 아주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성은 높고 그곳에 거하는 사람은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 대장부라 도저히 그들이 비교해 보아도 그들은 메뚜기와 같았습니다. 들어가 차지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불평할 이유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불평하고 원망하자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그들은 버림을 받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원망과 불평은 마귀에게 열쇠를 열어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와 심판을 재촉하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해 무익한 것이 원망과 불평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감사와 찬양은 그렇게 하기로 결심을 하고 우리 스스로를 훈련하지 않고는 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 이후 타락한 우리들은 원래 심성이 불평하고 원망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마음의 변화를 받지 않고는 원망과 불평의 세계를 떠날 수가 없고 떠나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마귀에게 도적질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고 하나님께 꾸중을 듣고 심판을 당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살 때가 많은 것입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